워런 버핏이 버크셔 해서웨이 현금을 사상 최고치에 근접할 정도로 많이 쌓아놨습니다. 이 분기에 주식을 많이 팔고 자사주도 별로 안 샀다는 뜻인데요. 자세한 얘기 짚어보겠습니다. 먼저 버크셔 해서웨이 현금 추이를 보면요. 이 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했던 이십일 년 삼 분기에 필적할 만큼 많이 올라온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 분기 말 기준으로 현금 잔고만 무려 천사백칠십억 달러, 현재 환율 감안하면 백구십이조입니다. 정말 많은데요. 이십일 년 삼 분기 때가 천사백구십이억 달러였기 때문에 당시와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버크셔 해서웨이 현금이 가파르게 느는 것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간단합니다. 주식을 많이 안 사고 주식을 많이 팔고 또 매분기 기계적으로 하던 버크셔 해서웨이의 자사주 매입도 안 하면 자사, 자연스럽게 회사 안에 현금이 쌓이게 됩니다. 그러면 버핏은 왜 주식을 사지 않을까요? 버핏은 이 분기 주식을 사십육억 달러어치 샀지만 백이십육억 달러어치를 팔았습니다. 회사 내 현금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았던 지난 이십일 년 삼 분기 전후로 시계를 돌려보면요. 버핏은 이 삼 분기를 정점으로 이 분기, 삼 분기, 사 분기 모두 버핏이 현금을 굉장히 많이 쌓아놨던 때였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그 부근 나스닥이 역사적 고점 부근에 머물던 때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고점을 치던 지수는 이십이 년에 가파르게 빠지게 되는데요. 놀랍게도 이 시기 버핏은 현금을 확 줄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주식을 샀다는 얘기죠. 결국 또다시 역사적 최고점에 근접한 버크셔 해서웨이 현금 잔고는 조심스러운 예측이지만 버핏이 또 한 번 미 증시가 고점 부근에 머물러 있다는 걸 알리는 그런 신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다음은 버크셔의 자사주 매입을 볼게요. 어, 일 분기 버크셔는 사십사억 달러어치 자사주를 매입을 했는데 이 버크셔가 자사주를 매입하는 전통은 아주 오래됐습니다. 일종의 주주 환원 방식인데요. 버크셔 주주로의 혜택을 주는 것. 그러니까 주식회사가 주주에게 이익을 돌려주는 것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. 하나는 배당이고 하나는 자사주 매입인데 버핏은 압도적으로 뒤에 거를 선호합니다. 기업이 자사주를 매입을 하면은 보유 주식 수가 줄고 그러면 한 주당 이익과 주당 가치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죠. 일 분기에 버크셔는 사십사억 어치나 자사주를 매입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분기에는 십사억 달러밖에 안 썼습니다. 물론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만 확 줄었습니다. 그렇다면 버크셔, 버핏이 주주에 대한 관심도를 떨어뜨린 것일까요? 이 차트를 보면 또 이해가 되는데요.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과 에스앤피 오백 주식 간의 지수 간의 아, 비교 그래프입니다. 거의 시차를 두고 비슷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버크셔 해서웨이가 살짝 후행하는 그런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버크셔 입장에서도 자사주를 현명하게 매집을 하려면 주가가 쌀 때 매입을 해야 되는데 이 분기는 버핏이 봤을 때 이제 비싸다는 겁니다. 그러니 자사주 매입량을 확 줄이고 현금 비중을 늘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결국 버핏은 지금 주식은 비싸다는 쪽에 아무래도 베팅을 한 것 같습니다.
앞서 버핏이 백이십육억 달러어치 주식을 팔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뭘 팔았을까요? 가장 유력한 후보는 쉐브론입니다. 일 분기 기준으로 버크셔에는 애플이 가장 많고요. 압도적으로 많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, 아메리칸 익스프레스, 코카콜라, 그 다음이 쉐브론인데 사실 버핏은 일 분기에 쉐브론 주식을 육십억 달러어치 줄여놨습니다. 이 자세한 거는 이 주에 나오는 보유주식 변동 리포트를 봐야 알 수 있지만 시장에서는 아마도 버핏이 쉐브론 주식을 전량 매도하지 않았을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정유 주식 관련한 그런 경기 관련해서 이 버핏의 선택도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하나 이번 발표에서 주목할 점은 버핏이 보유한 회사들의 개별 실적인데요. 이 버핏이 보유한 버크셔 해서웨이 소속 기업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이 버크셔 해서웨이 회사 자체가 거의 뭐 지수급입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스앤피 오백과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는 측면도 있고요. 이 버크셔 해서웨이 소속 기업의 실적을 보면 미국 경기 침체가 좀 우려되는 측면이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버핏이 보유한 이 비엔에스에프 철도, 이십일 년 버핏이 가장 아끼는 주식이라고 했던 이 주식이 소비제품 운송 수익이 이십삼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버크셔 해서웨이 홈 서비스는 그 중개 수익이 이십이 퍼센트 줄었고요. 레저 차량 제조사인데요. 포레스트 리버 수익은 삼십사 퍼센트 줄고 건자재 업체 클레이튼 홈스도 십육 퍼센트 줄었습니다. 물론 이런 업체의 실적 감소에도 버크셔 전체 이익은 전년도를 뛰어넘는 또 어마어마한 실적을 냈지만 이 소비사업 둔화가 주는 시그널, 이게 좀 중요하겠죠. 아마도 버핏은 실시간으로 이런 자회사들이 가지고는 생생한 데이터를 받아보면서 주식 비중을 조정하는 의사결정을 하기 때문입니다. 어, 얼마 전 버핏이 미국 피치 신용등급 하락을 평가절하하면서 나는 여전히 미국 국채를 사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이 숨겨진 뜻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버핏이 지금 사고 있는 거는 이 삼 개월, 육 개월짜리 단기물이거든요. 사실상 현금성 자산이죠. 버핏이 장기 국채를 담고 있다 이런 시그널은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버핏이 안전자산으로 금을 선호하지 않는다는 건 널리 알려진 사실이고요. 미국 국채 장기물도 지금 매수 신호를 주지 않고 있고 주식 비중도 확 줄이고 있다면 결국 지금 현 시점에서 버핏이 내린 결론은 그냥 현금 비중을 늘려라가 아닐까 추측도 됩니다. 불앤베어 워런버핏 특집 이것으로 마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